어, 지금 이제 오늘 어르신들을 모시는 날이니까, 자, 지금은 어, 불사 할머니를 모셨고요. 어, 그리고 대감 할아버지를 모셨고요. 또 어, 글문도사, 글문도사 할아버지를 모셨습니다. 지금 이제 어, 요 시간까지는 세 분을 지금 모셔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제자가 잘 받아서 어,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 이렇게 실어서 어, 옷을 넘겨주면서 제자가 이제 실려서 그 할아버지가 어, 내가 어, 몇 대에서 왔다, 어, 이렇게 이제 받아치는 겁니다.
궁전을 들어서 나라 궁전 하타전을 잡아서 석가열에 육도 육상 북두 질서 내 할머니 하회를 받아 모십시다 모십시다 기도당으로 모십시다. 가정을 잡아서 황신아 가정 가정 원기를 잡자하니 산란의 바람도 막아주소 시동의 바람도 막아주소. 아, 아, 아시고 졌다 지워자동야 아니 돌고 무엇다 예배달 나 예.
자, 이제는 내가 이 자손하고 손길을 잡고 이제 살아야 돼.
음, 예. 그렇죠.
한 몸이 되어서 살아야 되니, 자, 지가 내가 있는지 없는지도 알아야 될 게 아닐까.
아, 그럼요. 예.
자,
아, 아, 하. 뭐죠? 야, 가자. 아, 뭐지, 뭐지, 오당으로 모시다. 구름에 견석 바람에 견석
잘한다.
성성 모십시다 모십시다.
할머니 사대몽전내 하시고 모시시 모시시다. 꿈에 바람에 대서
말하나?
하시구나 하시고 하시고 하시구나 지와자 아니 놀고 무엇 다니요 하시구나. 서리 서리 나리 신다 서리 던지로 나리 신다. 내 할머니 아예 받고
자,
예.
자, 할머니, 자, 다음 분을 위해서 오늘 여기서 일장 잠깐 내려와 있어.
아이고 대단하십니까? 너를 잡으러 내 안 간다. 성상이 해 버렸음에 너를 쫓아내왔노라. 눈물 먹고 물 마시고 발을 베고 누웠으니 열심히 열심히
돈, 돈, 돈 봐라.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상군의 수레바퀴처럼 둥글 둥글 생긴 돈, 오다가다가 생긴 돈, 생활 직권이 달린 돈, 부귀공명이 붙은 돈, 어디 갔다가 이제야 오느냐.
어이 아 수 어시고 할 이제 어시구나 돈마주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존네.
여자 좋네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다
아이고 우리 자손 돈 많이 벌거들라.
예.
아스깨기 하나씩 다 돌리고, 어이? 그 중간 다리에도 힘 좀 막 내고 어깨에도 힘 좀 막 주고 이래 좀 쫙 제끼가지고 이렇게 살아라. 어.
아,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가정왕 이대주 이대주가 노시던 다 아이시구나 지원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자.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알싸 좋아 알씨 해고 좋다 벌거 라비 해는 이리저리 버벌 꽃을 찾아서 날아 나 학도 뜨고 봉도 떴다 강산의 두름이 높이 떴다.
예, 할배요.
예.
자, 하실 말씀이 있거들랑 자, 한 말씀 해보시고.
예. 어서 오셔요. 그렇습니까? 그 집 할배가
지가 지가 내를 알아줘야지.
그렇지. 그렇지.
지가 내가 누군지를 알아야지. 지가 내가 누군지를 알지. 내가 지를 가르쳐주면 되는가. 그래야지 내가 기분이 좋아갖고 내가 춤을 덩실덩실 출 거 아니가.
그럼요. 그럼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가 집안에 아, 예, 어, 예. 예.
예.
아이고 할배요. 예. 엄마. 예, 할배요.
아이고.
이 오늘 일이 할 일이 많습니다. 예. 째매만 잡수 있어. 예. 째매만 잡숫고, 예. 잡숫고 누구다 말씀해 주신다. 아이고, 예, 할배요.
어?
누구시옵니까? 할배요.
왕이 앉아서.
예. 황씨 제자, 자, 도울라고 오시, 아이고, 할배요. 아이고, 누구시옵니까? 아, 예.
아.
아이고, 할배, 어,
아이고.
예. 오늘 날도 좋고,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글문 할배가 이렇게 이제 황씨 제자 이제 도우시자고 오셨으니, 예, 이제 어쨌든지 어깨 쫙 펴고 살, 살도록, 예, 다 부적도 쓰고 멋있게 멋있게, 예, 예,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해주이소 할배요. 예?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지 도와주이소 우리 제자. 어쨌든지 도와주이소. 예, 할배요. 다 자리 자중하입시다.